네, 그러면은 기본 문제를 한 5개만 풀까요? 10개가 있네, 총. 절반이 5개만 풀까요, 오늘? 자꾸 이런 식으로 비협조적으로 나온다 이거지. <coughs> 22-1번 123쪽입니다. 미워하지 마. 왜 내가 뭐 잘못했다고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두 조건 PQ가 각각 다음과 같을 때 P는 Q이다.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하래요. 아까 얘기했던 거죠? P는 Q이다가 참이기 위한 기본이 뭐다? P 진리집합이 Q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임을 보이면 이게 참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 다 그거 하라는 얘기거든요. 아, 이거 부등식 영역 없나? 부등식 영역이 없네. 저 밑에 있네. 아, 어떡하지? 유제 저거 하나 풀어줄까? 일단 하다가 힘들면 그만둘 거야. 걱정하지 마. 벌써 힘든 것 같은데. P는 이거고 Q는 마이너스 2, 2까지예요. 우리가 이제 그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포함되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해봤고요. 그쵸? 벤 다이어그램과 유사한 이렇게 부등식일 때는 수직선으로 표현하는 것도 배워봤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게 P 진리집합이라면 Q는 마이너스 2 포함 그리고 2, 2 하니까 이 모양 아니겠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P가 Q 안에 들어가는 게 맞잖아요. 그쵸? P가 Q의 부분집합인 게 맞기 때문에 1번은 참이다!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해 가죠? 2번 P는 XY는 0, Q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0이고 이때 XY는 실수라고 합니다. 해집합 또는 진리집합, P의 진리집합 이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원소로? 그래요. 이거 풀면은 어쨌든 이거 아닌가요? X는 0 또는 Y는 0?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에는 뭐 0,1 이런 것도 원소 있는 거 아니냐고요. X가 0이고 Y는 1일 떴든 만족하니까, 그치? 뭐 0,2 이런 식으로. 0,0도 물론 있겠고, 그치? 얘는요, 이거 실수일 때 만족하는 값은 x0, y0밖에 없죠? And, 그치?
이때는 이 Q 진리집합에는 원소가 0, 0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집합의 그 부분집합 관계가? 그러면 P는 Q이다는 거짓이 되겠죠. 반대로 Q는 P이다가 참이겠지. 그치? 이거는 거짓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근데 지금과 같이 이렇게 원소를 하나씩 하나씩 나열을 해서 이런 관계를 확인하는 건 조금 어이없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런 거 할 때 이제 좌표 평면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등식 영역이 좀 들어가거든요. 그 얘기를 좀 할게요. 그래서 이거 하다 보면 시간 다 가가지고 한 문제만 풀고 끝낼 수도 있겠다, 오늘 잘하면. 예. 이거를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겠어요? 아니, 좌표 평면에? X0은 이게 X0 아니야? Y0은 이게 Y0이고, 그치? 그러니까 X0 또는 Y0에는 뭐야? 여기 있는 점들 또는 여기 있는 점들이잖아, 그치? 여기는 수많은 점들, 여기에 수많은 점들. 이해 가요? 이게 이 수많은 점들이 바로 P 지리집합을 나타내는 원소들이라고 볼 수 있고, 얘는 뭐예요? 이 중에서 원점밖에 없잖아요, 보다시피. 그쵸? 그러니까 이 빨간 점이 파란색 점 부분집합이 되는 건 맞지 않냐고. 이해가지? 꼭 원소를 하나씩 써봐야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좌표 평면에 도시, 그러니까 그림을 그림으로써 확인할 수 있지 않는 거냐고. 이해가지? 요게 효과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은 그 밑에 있는 부등식 같은 거거든요. 이런 거. 그 유제 할게요. 유제 22-1번에 있는 2번 문제. 더 좋은 문제가 아마 어딘가 있을 텐데 못 찾으니까 일단 이걸로 합시다. 이거이면 x 1보다 크고 y도 1보다 크다. 이거 참인지 거짓인지 여러분 어떻게 알아요? 이거 답이 뭐야? 거짓이래! 왜 거짓이야? 그래서 이제 명제 파트, 지금 하고 있는 이 명제 파트에 가서 요런 문제 만났을 때, 아, 지금은 사라진, 지금은 교육 과정에서 사라진 부등식의 영역을 할 수 있으면, 아, 이런 문제를 참 매끄럽게 설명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 그게 좀 사라지는 바람에 이 문제를 설명할 때 좀 난감해요. 그래서 현 교육 과정에는 없는 부등식 영역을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다 하면은 정말 많으니까 딱 요 설명 용도에 맞춰서만 알면 될 정도로만 설명을 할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은 사라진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그런 파트가 있었어요. 이게 언제쯤 나오지? 도형의 이동 끝나고 나오나? 원래? 집합 배우기 전에. 원방까지도 배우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도형의 이동 전인가 후인가 막 그때쯤 나올 거예요, 원래는. 지금은 사라졌지만. 쉽게 말해서 뭐 예를 들어서 y는 x 더하기 1보다 크다. 늘 그리시오라는 거예요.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요, 일종의. 그래프라는 게 뭡니까? 기본적으로. 만족하는 값들을 점 찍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쵸? 다시 한번. y는 x 더하기 1 그래프를 그리시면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그래프 그리시면 뭐 이제 이거잖아. 뭐 기계죠, 기계. 나는 1차 함수를 그리는 기계지롱. 기울기 1이고 절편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그리지롱. 이건가요? 사실 알고 보면 뭐예요? 이게 수많은 점을 찍은 거나 마찬가지고, 그치? 그 수많은 점 하나하나가 다 이걸 만족하는 값 아닌가요? 뭐 그래서 여기 점 하나 찍었어. 0,1. 왜? x가 0이고 y가 1이면 성립하니까. 여기도 점 하나 찍었어. 왜? 여기 1,2 자리. 왜? x가 1이고 y가 2면 성립하니까. 그치? 무슨 말이야? 주어진 수식을 만족하는 값을 찍은 거에 불과해요. 그쵸? 그걸 찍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직선이 된 것 뿐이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일일이 찍지 않고 그냥 직선이네 쑥 그린 것 뿐이잖아요. 그쵸? 똑같은 논리잖아. 얘 그래프를 그리셔 보겠어요. 이거 만족하는 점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예를 들어서 x가 1이면, x가 0이면 y가 1이면 만족해? 그건 아니잖아. 그치? y가 2면 만족해? 그럼 만족하네. 그치? 그런 식으로 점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0,2짜리 점 찍기 이런 식으로. 근데 x가 0일 때 y가 3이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0,3에도 점을 찍을 수 있겠네, 이렇게 점을. 이해 가, 안 가? x가 0일 때 y가 1.1에도 되는 거죠? 되는 거죠? 이것도 되겠네? 1은 안 되고, 그치? 이거 0,1은 점 찍으면 안 되고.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아마 x가 0이면요, 1좌표 기준으로 위에는 다 점을 찍어도 될 거예요. 그쵸? 이해가죠? 아래는 점 못 찍을 거고, 요것도 점 못 찍고. 이해가? x가 1이면요, 예를 들어서 y가 2 점 찍을 수 있어요? 없죠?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치? 그럼 1,2는 점을 못 찍지만 x가 1일 때 y 2.1 이런 거 가능하지 않나? 그치? 그러면 요 바로 위에 점은 점 찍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y는 x라는 직선을 기준으로 x 플러스 1을 기준으로, 그치? 요거 위에 있는 점들은 다 만족하지 않을까?
이 직선을 빼고 말이죠. 이해가요? 내가 지금 빗금 친 거 사실 알고 보면 뭐예요? 이런 점들인 거예요. 안 나오냐? 이런 점들인데 다 쓸 수 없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표시한 것 뿐입니다. 그냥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이 식을 만족시킨다 이거야. 그치? 이런 식으로 점을 찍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 점들이 모여서 하나의 땅덩어리를 하나 만들어요. 이렇게 이만큼 땅, 북한 땅, 이렇게 빨간색 땅이네. 하필이면. 이해가? 그래서 부등식을 표현하면 영역, 땅이 나온다 이겁니다. 이게. 이해가요? 여러분이 이미 배웠어. 부등식 영역을 일부러 배웠어. 뭐 1, 4 보면 뭐라고 표현한다고 배웠어? 이렇게 배우지 않았어? 이렇게 배우지 않았어요? 보다시피 부등식이 뭐라고요? 하나의 영역을 뜻한다고요. 땅덩어리를. 이해가요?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 이걸 배웁니다. Y는 fx보다 크다를 그리시오. 하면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그릴 거냐면은 y는 fx 그래프가 하나 이렇게 있을 겁니다. 뭐 배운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거 3차 함수예요. 나중에 배울 거예요. 하나의 그래프가 있다고 치고요. 요 그래프에 점을 찍으면은 등식을 만족시키는 거고 여긴 등식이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선을 제외한 이 위에 있는 점들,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이 이 부등식을 만족시킨다 이거예요. 이해 갔죠? 다시 한번 빨간색 의도하지 않았지만 하필이면은 북한 땅이 빨간색이네요. 그쵸? 여기가 빨간색 색칠한 곳이 y는 fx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점들입니다. 이해 가나요? 그럼 반대로 이 밑에 있는 점들을 뭘 만족시키겠어, 당연히. 그렇죠. 나 의도하지 않았어요. 위에는 빨간색, 아래는 파란색, 태극기예요. 이걸 만족시키는 거죠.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밑 바짝바짝 탄다, 이씨. 이해가 무슨 말인지? 사실은 이거 말고 좀 어려운 말로 음함수라고 부르는 스타일도 있거든요, 사실은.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그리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거 그리는 거. 대표적인 게 현재까지 배운 것 중에는 원이 있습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4보다 크다. 바꿔 말하면 이거죠. 얘를 그리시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4일 때가 어떤 모양인지 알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4랑 같을 때는 반지름이 있잖아요. 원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해가요? 여기에 점 찍으면 이거 등으로 성립하는 겁니다. 이해가나요? 그럼 어디에 점을 찍어야 이 부등식을 만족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0,0 대입하면 이거 만족하나요? 안 하죠.
안 하죠. 요 안에 있는 점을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죠. 예를 들어서 3,0은요? 3,0 대입하면 만족하나요? 만족하죠. 그래서 얘를 그리면요. 얘를 그래프를 그리시오. 혹은 뭐 좌표 평면에 나타내시오. 도시하시오. 그리시오 하면요. 어디에 색칠되는 거야 하면은 원의 외부에 이렇게 색칠됩니다. 이렇게. 이 까만색 부분이 어느 부분이라고요? 이걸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이거. 반대로 이 안에 있는 점들은 이제 반대 모양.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4 미만. 이런 식으로 부등식을 만족하는 점을 찍어라 하면요. 이게 땅덩어리가 나옵니다. 옛날에는 그래서 이런 거 면적 구하셔도 많이 나왔어요, 문제에서. 다음 면적 구하시오. 이렇게 말이죠. 요만큼만 할 겁니다. 딱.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이거 좌표 평면에 나타낼 수 있겠어요? x 플러스 y가 2보다 크다? 다시 할게요. 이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보다 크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그래프 그리면은 이렇게 그린 뒤 어디에 색칠을 하라는 얘기죠, 이게? 여기 위에 색칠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쵸? 이해가요? 다시 할게요. 요걸 만족시키는 XY 순서쌍을 구하시오 하면요. 되게 많이 나오겠죠. 그쵸? 엄청나게 많겠죠? 값들이. 그쵸? 그게 다 여기에 있는 점들이라는 거예요. 알아들으삼? 이건 그릴 수 있겠어? 이건 좀 잘 그려야 된다? 이건 좀 어렵다? 이건 지울게요. 이게 뭐라고? XY는 1보다 이거 그릴 수 있겠어요? 양변에 X로 나누면 되지 뭐 이건가요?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떻게 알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나눠야죠. X가 양수면은 부등호가 안 바뀌겠죠? 그럼 Y는 X보다 1보다 크다 이거예요. 그쵸? 이해가요? X가 0일 수는 없어. 0이면 만족하는 값이 없기 때문에 0은 1보다 크다가 안 되기 때문에 0일 수는 없고요. 양수 아니면 음수일 텐데 X가 음수면요? 나눌 때 방향 바뀌죠? 이렇게. 그쵸? 이거 이해 갔어요? 그럼 이거를 좌표 평면에 도시할 수 있겠습니까? 도시? 그릴 수 있겠어요? Y는 X분의 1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쵸? 맞아요? 틀려요, 이 새끼들아. 그러면 그거보다 크다잖아, 지금. 양수 부분에선 얘보다 커야 돼. 어디에 색칠하는 거야? 이렇게 색칠하는 겁니다. 이해 가요? 네. 음수 부분은요, 이 왼쪽은요, 여기. 이 그래프보다 아래쪽. 이렇게 색칠하는 거죠.
이해가요? 이해가요? 그러면 얘도 돼야 되고 얘도 돼야 돼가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이 부분과 저 부분의 교집합입니다. 이 그래프에다가 저 그래프 합치면 여기가 1, 지나가는 거 혹시 이해 가나요? 저 그래프가? 저 유리함수가 y는 x분의 1, 이 선은 이거야. 선 자체는 등식이고 이건 부등식이기 때문에 위, 아래 선 제외하고 색칠되는 곳이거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지나가는 거 이해 가요? 저 유리함수가? 유리함수가 이렇게 생기는 거 이해 가요? 안 가요? 이 새끼들아! 가죠? 가. 집에 가요? 좋대요. 저 새끼가. <laughs> 여기에서 이 아래 부분과 이 윗부분 색칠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거 두 개를 같이 만족시키는 부분이 어디입니까? 둘 다, 어쨌든 콤마야, 콤마. 콤마는 기본적으로 그리고란 말이야. 그리고. and, 교집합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둘 다 만족시키는 부분이 어디겠어? 당연히 여기죠. 나와라, 빨간색! 이해 갔어요? 다시 한번. 얘를 만족시키는 원소들, 해집합, 지리집합에 있는 XY 순수쌍들은 이 빨간색 쪽에 있는 애들입니다. 이해 가나요? And. 얘는요? X 1보다 크다. And 그리고 Y도 1보다 크다. <clears throat> X 1보다 크다를 수직선에서 이렇게 그립니다. 그쵸? 맞아요? X 1보다 크다를 좌표 평면에서 어떻게 그리죠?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이해 갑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 2D를 1D로 줄인 게 이거죠. 무슨 말 이해 가요? 아, 재미없다. 오늘 수업만 2시간 할까? 3시간 할까? 왜 대답이 없어? 이거 이해 가요? 이게 x가 1보다 크답니다. 그럼 y가 1보다 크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일종의 부등식 영역이라는 거죠. 부등식 영역. 다음을 만족하는 점들을 찍어봐라. 이만큼. y가 1보다 큰 걸 찍어봐라. Y는 1이 이거면, 어쨌든 y는 1이 이거면, y가 1보다 크다는 건 이거 선 기준으로 위에 색칠하라 그거 아닌가요? 그게 다 부등식 영역이라고. 이 부분이죠. 그럼 두 개의 교집합은 이만큼이죠. 이해가요? 뭐라고요? 둘의 교집합은요, 이만큼이에요. 이해가요? 그럼 빨강과 파랑의 집합의 관계는 이거 아닌가요? 이해가요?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 문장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입니다. 이유는요? 요런 애가 있거든요. 요런 애. 요런 애를 반례로 두는 거죠. X가 뭐에서 4일 때 y는 4분의 1보다 큰 값, 2분의 1 이런 거.
이해 가요? 여기가 4,4분의 1일 거냐, 그치? y는 x분의 1 그래프니까. 그거의 위에 있는 빨간 점 1보다는 아래쪽에 있고. 요런 거를 반례를 들면은 이거 봐 얘들아, 합하면 2보다 크지, 곱한 것도 1보다 크지, 하지만 둘 다 1보다 크지 않아. 이런 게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거짓이야. 그럼 이제 이런 거죠. 아니 이걸 보고 어떻게 거짓인 거 아니야 이거야 내 말은. 갑자기 반례를 들 거야 아마. 내가 답지를 안 봤지만 이거 답안지 보면 아마 반례 x4 y 2분의 1 써놨을 겁니다 갑자기. 그러니까 저게 갑자기 왜 갑툭튀냐는 거죠 내 말은. 그 원리가 사실은 다 이렇게 부등식 영역 때문에 그래요. 부등식 영역으로 확인해 보면은 앞에 있는 이 px 부분은 빨간색 부분입니다. 진리집합, 해집합이. 뒤에 있는 저 결론 부분인 파란색 부분은 지금처럼 나와요. 그러니까 보다시피 집합의 그 벤 다이어그램이나 마찬가지라고 보면 될 겁니다. 빨간색 영역이 파란색을 잡아먹고 있죠. 더 크죠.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부분 집합이 결정된다 이거죠. 따라서 이렇게는 거짓이에요. 이렇게는 참인데. 이해가요? 지금 되게 중요한 거였어, 이 새끼들아. 그러니까 이거 숫자를 대충 때려 맞춰서 푸는 문제가 아니라고, 원래는. 원래는 이런 원리가 있는 건데 이걸 부등식형을 빼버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되게 난감해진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아마 그거 경험 못 해봐서 그런데 문제 풀다 보면은 어? 이게 왜 갑자기 반례예요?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죠. 왜 갑자기 반례를 들어요? 생뚱맞게. 아, 그러지 않아? 아, 더한 건 2보다 크고 곱한 건 1보다 크면은 왠지 둘 다 1보다 클 것 같아요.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되게 왜 그럴 것 같아? 참일 것 같았는데 거짓이래. 근데 왜 참일 것 같았는지 알아? 니들 느낌이? 이렇게가 생각하기 힘들거든? 이쪽으로. 그 여러분도 모르게 반대로 이걸 읽는 거예요. 이렇게 거꾸로. 둘 다 1보다 크면은 합한 거 1보다 크고 1보다 크겠네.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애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도 모르게 지금 이 문제를 역으로 풀고 있는 거예요. 역으로. 그쵸? 응? 역으로 읽었으면 참이거든, 이게. 그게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꼼꼼하게 배우는 단원입니다. 이 단원이. 이해가죠? 감으로 푸는 단원이 아니라 철저하게 진리집합, 진리집합, 관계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푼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등식으로 나온 거야 그냥 풀면 돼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니까. 근데 부등식으로 나올 때가 힘듭니다. 이제. 특히나 x 하나만 나오면 상관없는데 아까처럼 아까 1번 문제처럼 x 범위 하나만 나오면 상관없는데 x, y가 두 개 같이 나올 때 심지어 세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x, y, z까지. 그럴 때가 생각하기 좀 어려워요. 그때 이 두 개짜리 문자에 대해서 부등식 관련된 문제 풀 때는 이 부등식 영역을 한번 배워두면은 꽤 쏠쏠할 겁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알 수 있죠. 이거 거짓이야. 왜? 요런 부분들은 빨간색이 더 크잖아. 아, 반례가 나오겠네, 여기에서. 그럼 반례가 나오는 곳이 어딘지는 알죠? 다시 할게요. 이게 P고 이게 Q이면요. 이거 R처럼 보이냐? P는 Q이다가 아니죠? P는 Q이다가 참이 되려면 P가 Q 안에 온전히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온전히 못 들어가고 있죠? 누구 때문에 못 들어갑니까? 얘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여기 부분에 원소가 있으면은 P가 Q 안에 못 들어가잖아. 그치? 여기가 만약에 공집합 원소가 없고 여기만 원소가 있으면은 P는 Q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 그치? 그래서 말하기를 반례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반례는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 여기서. 그치? 요게 거짓인 걸 보이기 위한 반례는 요 까만 부분에서 나온단 말이죠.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배웠죠, 다들? 녹화되고 있는 거구나. 깜짝 놀랐어. <laughs> 내가 이렇게 했더니 안 움직이고 있는 거야, 동영상에서. 왜? 근데 움직이는구나. 다행이네요. 이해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이 빨간색 여기 부분이 여기에 해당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반례를 이렇게 찾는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갔죠? 오늘 이만큼 할까요? 난 여러분의 편이. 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만큼 합시다.